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이 시계를 착용하고 minicar 작업에 임하는 가성비 키덜트 가덜트입니다. 이 시계를 구입할 때 감사하게도 무선 리모컨 작동 minicar를 사장님이 그냥 가져가라고 말씀해 주셔서 받아왔는데요. 저도 조금 불안합니다. 이게 작동이 되는 건지. 그래도 작업은 불안하지 않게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시계를 착용하고 작업을 하겠습니다. 일단은 사장님께서 그냥 주신 이유가 박스가 없어요. 그래서 일단 사장님도 작동이 되는지는 모르겠다고, 판매가 불가능하니까 어, 뭐 좋아하는 자동차니까 가져가라고 해서 받아왔는데, 일단 건전지는 제가 다이소에서 사왔습니다. 리모컨 컨트롤러가 일단 작동이 되는지 확인도 중요한데, 일단 이 샤시는 조금 아, 이것저것 좀 섞여 있다고 해야 되나요? 네, X 샤시인데 모터는 밑으로 빠지지 않고요. 그리고 일단은 작동은 됩니다. 작동은 되는데 회전이 음, 마음에 들 정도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너무 좀 힘이 없다고 해야 되나요? 그래서 일단은 뭐 제가 땜기가 지금 당장은 없는데 인두기가, 그러니까 인두기를 땜기라고도 부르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일단은 모터 십만, 아, 근데 자석도 좀 약한데, 일단 블랙 모터 조금 오래된 거 하나 있는데 그걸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작동이 되면 좋겠는데, 음, 네, 아까 그 모터보다는 조금 더 나은 거는 같아요. 다행히 처음 장착된 모터보다는 조금 더 성능은 괜찮은 것 같으니까, 음, 일단 이것도 약간의 정비는 제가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제가 녹음을 할 때 이게 소리를 끄고 작업을 해버려서 그 모터 소리가 지금 안 들어갈 거예요. 이 점에 대해서는 제가 죄송합니다. 모터 안에 보시면 일단 좀 너무 오래됐던 모터라서, 그러니까 제가 이 모터 캡을 어디에 썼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가 뚜껑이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캡이 없어서 이 부분도 좀 녹도 많이 나와서 일단은 뭐 제대로 할 거면 뭐 탈지라든지 뭐 좋은 기름도 필요한데, 일단은 저도 테스트 버전이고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거기 때문에 가장 가성비 좋은 더블유디, 더블유디면 뭐 근데 아무래도 플라스틱에 쓰는 거는 저도 더블유디는 조금 안 돼요. 조금, 예, 조금, 네. 그리고 어, 왜, 아, 이게 왜 그러냐면 minicar 부품 어찌됐든 다 소모성이에요. 그러니까 얼만큼 더 오래 쓰냐 안 쓰냐 뭐 그런 차이긴 한데, 음, 일단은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모터 안에도 제가 살짝은 뿌려주는 게, 물론 이 안에 베어링이 들어가는 것도 좋지만 약간 남는 부분들은 제가 면봉으로 기름을 닦기가 좋아요. 더블유디를 자야, 다양하게 사용하는 좀 방법이 좀 많거든요. 이렇게 모터 안에 때도 쉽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일단 저는 너무 강하게 뿌리진 않았기 때문에 이 점에 대해서는 오해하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정말 조금씩 뿌립니다. 조금씩 칙칙 뭐 이런 식으로. 네.
일반적으로 모터 캡을 열고 닫을 때는 일단 타미야 뭐 미니카 대회를 나가실 분들은 개봉하지 마시고요. 일자 드라이브를 이용을 해서 이제 작업을 하시면 열고 닫기는 조금 편하실 거는 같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가운데 손가락으로 들고 있어서 죄송합니다. 좀 급하게라도 저 작동 부분을 좀 확인하고 싶었어서. 그 다음에 음, 아 근데 아, 모르겠습니다. 이게 좋은 건지. 일단은 사륜 구동축도 없어서 새로 껴줬고요. 그리고 자세히 보시게 되면은 오래된 제품이라서 바퀴 휠이 깨져 있어요. 근데 이게, 어, 옛날 미니카에서는 정말 심하고 요즘 미니카에서도 분명 나타나는 증상이지만, 그래서 일단은 국산 제품, 네, 드림팀이라고 하네요. 국-, 국산 이런 부품들이 그래도 상대적으로 좀 튼튼해요. 견고해서. 뭐 물론 이제 색은 이쁘진, 네, 제 취향은 아닌데 그래도 일단 테스트 버전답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결합을 하고 나서 작동 상태가 원활하다면, 어, 오, 괜찮은데 생각보다. 음, 와, 도색도 해야 되나? 아, 고민이 너무 많이 되네요. 어, 어떡하지 이거? 음, 일단은 네, 이제 트랙 주행 전이니까 어, 카울 같은 경우는 저 캐노피 창문이라고 하잖아요. 저 부분을 네임펜을 이용을 해서 그냥 간단하게만 색만 칠해주겠습니다. 제가 데칼이 없어서 스티커가 없어요. 없어가지고 일단 이건 이렇게 하겠습니다. 경량한 느낌으로. 그리고 사륜으로 해도 이게 힘이 조금 없는 것 같아서 사륜 축을 다시 뺐습니다. 일단 이륜 구동축으로는 작동이 어느 정도 되거든요. 이게 트랙에서 달릴 수 있을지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Ready, go! 오, 간다, 간다! 아, 어? 아, 가-, 움직이는 거는 같은데, 어, 일단 뒤로 가는 거 테스트. 다시 한번 앞으로 가는 거 테스트. 쑥. 어, 근데 뒤로, 뒤로, 좀만 더 뒤로, 뒤로. 어, 안 되네? 앞으로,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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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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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언제 오니? 뒤로? 안 오니? 다행히 반응은 즉각즉각 하는 것 같은데 힘이 너무 없네요. 아, 음, 아, 방법이 없나? 음, 그래도 일단 반응은 하는데 혹시 모르니까 일단 트럭 외의 바닥에서는 음, 거의 지금 바로바로 움직이잖아요. 근데 힘이 없다는 게 조금 느껴지는 거긴 한데 특히 문제가 되는 게 코너인 것 같아요. 코너랑 언덕길? 아무래도 좀 힘을 요하는 구간인데 이게 지금 힘이 없다 보니까 반응은 하는데 힘이 못 따라가줘서 좀 원활한 회전이 안 된다는 좀 그런 느낌? 아, 이걸 어떡하지? 음, 방법을 좀 생각을 많이 해보겠습니다. 뭐 더 출력이 좋은 건전지를 해본다든지 조금 더 상태가 좋은 모터를 사용한다든지 회로 기판을 한번 다 싹 다 한번. 개선점이 많은 제품이지만 가능성 또한 많은 미니카라고 생각합니다. 더 고민해서 업그레이드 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혹시 시간 괜찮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